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제가 처음으로 실시간을 진행을 했었어요. 어제 저녁쯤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서 나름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잘 마친 듯 합니다. 제가 혹여나 채팅을 못 읽어서 빠뜨린 부분이 있었다면 섭섭해하지 마시고, 제 역시 아직 실시간에 그 시스템에 능숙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서투른 게 있었습니다. 여튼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실시간은 이벤트성으로 가끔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좀 익숙해지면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 저녁이나 그럴 때 한번 하도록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들하고 여기 인근에 사시는 유튜버 몇 분, 코리아노tv 노아님, 제롬의 필리핀 이야기에 제롬님, 그리고 꾸야 아놀드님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리조트를 빌렸어요. 예, 노아님이 최고 어르신이기 때문에 그 어른의 주최하에 뭐 이왕 말 나온 김에 한번 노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십시일반 각자 회비를 내고 그렇게 저희가 가까운데 여행을 갈 겁니다. 그러면 가시죠. 여보 어디 가요? 불라칸.
알랄까.
앵크로 하나 hello hi 하세요. Hi.
아이고.
Ay, ay,
I can go.
도착 한 10km 정도 전입니다. 여기 동네는 저도 처음 왔고요. 동네가 약간 평온한 느낌이 드네요. 과일을 좀 사가야 되는데 고속도로 내려가지고 과일을 좀 많이 팔 것 같은데 과일 가게가 없네요.
하늘이는 sleeping. 나는 오바이트.
와이프가 차멀미가 조금 있어가지고 뒷좌석 앞에 봉다리를 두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희 사는 곳에서 여기까지 한 1시간 한 20분 정도 구글맵으로 찍으니까 1시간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지금 도착하기까지 한 20분 정도 남았고요. 여튼 과일 가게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 온통 야채만 팔고 과일 가게가 없어요.
어떡하지?
어떻게 과일 가게 없다면. 뭐라고 여보 뭐라고? 다시 해봐. 인사봐.
하나 지금 힘들었다.
과일을 사러 왔어요. 길가에 과일 가게를 굉장히 큰 데가 있.
164. Saka 169.
Magkano po mangosteen?
180 po.
Per kilo?
Opo.
Matamis natin, oh. Discount mo na lang kami, ate.
Oo.
100.
Magkano discount?
50.
Thank you.
Thank you.
어이, 비가 와요. 비가, 아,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소나기가.
Pwede kasi outside eh.
왜? 레코딩 해야지, 이 사람아. 와이프가 저기 과일 사는데 밖에 나왔다고 지금 잔소리하고 있습니다. 왜?
Discount 50. Kanina meron discount 30 30. One ano 30 30. Ikaw outside. Wala na discount, 50 na lang.
<laughs> 외국 사람 있으면 많이 안 깎아준다고 <laughs> 자기 과일 사는데 밖에 나왔다고 지금 뭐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 동네는. 근데 저는 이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laughs> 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여하튼 뭐 이 동네 경제 발전을 위해서 조금 더 보태줬다 그래 생각하겠습니다. 비가 갑자기 많이 내리네요. 다시 출발할게요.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배고파요. 어떡해. I want lugaw. Yawo.
있어봐.
Delivery tayo lugaw.
Food hub인데 원래 따오가 여보.
Wala yan. Bacon yan. Hindi mahal ang mga lugaw. Grab, meron grab here lugaw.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Oo. Man, oo. Oo.
하나 낸내스야?
아빠 like.
아직 아무도 안 오신 것 같네요.
Right.
하늘 낸내 했어요? 하늘 여기 어디에요?
Right.
슬라이드?
Later siya, let's go.
We are no reservation the room.
Already? Lahat na eh. Hindi. Hindi, may darating pa kasi yung Kayong dalawa na lang.
아빠. 아유, 나왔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것도 하지, 빠끼 빠끼 하면 하지. <laughs>
Ano,
Nice to meet you.
ah, nice to meet you.
하늘 삼촌, 삼촌. 이 낯을 좀 가려요. 딸내미.
Ay, pumasok po.
체크인 뭐 지금 됩니까? 될 것 같은데 분위기가. Hello. Hello.
Baby.
오케이.
Right.
Alam niya lang po, ma'am.
My wife, my daughter. 짐을 갖다가 그러면 풀어야 되는데.
아, 진짜 사람 많네.
좋네. 아, 나 오는 길이 너무 막 공사하고 이래가지고 이런데 뭔 리조트가 있노 이랬더만은 완전 구석에다가 잘 만들어놨네.
Inside, check in.
What's your name?
Sai.
응?
Mas asking niya, Sai.
What's your name?
Zion.
Sion. Oh, nice to meet you.
Tito MJ.
I'm MJ. Very good eyes.
Thank you po ah.
벌써 사진 찍는다고 난립니다 지금.
Siya one picture. Si mama picture.
하나, 하나, one more, one more picture.
Ah.
May reservation po.
하늘 one, one, 하늘 one, two, three. <laughs> 하늘, what do you want?
This.
Juice? 주스 줄까요? 하늘 왜?
Ta-da!
와, thank you.
Hana me.
안녕하세요. Hello, nice meet you. 밀거래 현장을 잡았습니다. 레드홀스를 이렇게 비싸게 팔면 됩니까 지금? <laughs>